자, 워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사 퍼센트대, 거의 오 퍼센트죠. 이 정도면은 아주 무난무난하게 마무리가 잘 되어 주었고요. 이제 분봉상으로 따져보아도 강력하게 반발 매수세, 그 기존 하락세에 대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온 거를 확인을 했어요. 근데 워낙에 이 종목에 좀 이유 없는, 어, 하방 압력, 그런 이제 본전 심리가 굉장히 심할 거예요. 여기 물려 계신 개미 투자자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매물을 지켜주다가 하락세가 나왔지만 결국에 다시금 고개를 위로 드는 모습으로 마무리를 지어준 그런 상황이에요. 이게 만 원, 만 원대는 일단 지켜준 상황입니다. 그래도 확실히 이전과는 다른 흐름인 게 저점 부근이 올라갔고요. 이 기준선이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그만큼 이 구간 이제 회복해 주려는 모습 나타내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일단은 지금, 음, 워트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만한 소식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일단 뭐 엔비디아 자체도 친구도 지금 열 거래일 넘게 랠리를 보이고 있고, 지금 지피유 말고 지피유를 이제 새로, 새로운 에이아이 반도체 칩을 만들어 가지고 그런 게 또 이제 새로 작용을 하고 시장도 좋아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그동안에 많이 눌렸던 종목들이, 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형성이 됐습니다. 물론 워트는 좀 특이 케이스이기는 해요. 하락이 정말 진짜 억울한 이유로 하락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분명히 이 낙폭 구간 다 회복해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은 엔비디아는 요랬고, 또, 음, 내년 전 세계 반도체 시장 이게 이십 퍼센트 성장할 거라는 그런 전망도 있었죠. 시장조사업체 아이디씨라는 시장조사업체가 이거를 조사를 했고요. 일단 뭐 내용을 본다라고 하면은 반도체 업황 이게 바닥을 치고 내년에 다시 회복세 여기에 들어간다라고 보고 있는데, 일단 에이아이 반도체 이쪽은 지금도 강세예요. 반도체 전체를 따져서 그런 거지, 지금 워트가 이전에 부각받았었던 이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 쓰리, 그러니까 여기서 이어지는 에이아이 반도체, 여기는 지금도 강세입니다. 생산량이라든지 뭐 수요량이라든지 굉장히 엄청나요, 둘 다. 그래서 뭐 이전에 좀 진짜 어이없는 이유로 하락을 했었던 워트의 경우에는 무난무난하게 올라갈 거다. 대외적인 상황도 우호적으로 바뀌고 있고요. 일단 이전 영상들에서도 이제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 친구는 좀 억울하게 흘러간 그런 감이 있죠. 일단 상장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쓰리를 어, 생산량을 이 점 오 배 늘린다라는 소식에 이게 부각이 돼가지고 워트는 이제 직접적으로 후공정, 정확히 말하면 에이치비엠 쓰리에 들어가는 후공정이 직접적으로 개입은 하지는 않지만은 이제 반도체 전체 공정이 아주 필수적인 바로 환경 제어 시스템을 이제 시스-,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업체예요. 근데 요거는 반도체 공정 기술이 이제 고도화될수록 수요가 높아진다.
라는 그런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워트라는 기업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이 두 대기업 모두 고객사로 두고 있어요. 환경제어 시스템으로. 근데 이 두 대기업들 경쟁이 어마어마하죠. 에이치비엠 쓰리에 대한 삼전은 오십 조를 파격적으로 투자를 했고, 투자를 한다고 소식을 밝혔고, 하이닉스는 내년에 이제 십 조를 투자를 한다는 소식을 했어요. 일단 지금 시장 점유율은 하이닉스가 더 높아요. 에이치비엠, 이제 글로벌 에이치비엠 쓰리 공급 중에서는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따라잡기 위해 파격적으로 돈을 더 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두 기업 여기다가 돈을 엄청나게 때려박고 있어요. 왜냐면은 에이치비엠 쓰리를 필요로 하는 엔비디아라든지 에이엠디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매출 전망을 계속해서 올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결과적으로 한 번 더 부각을 받을 시에는 이 일어난 하락 한 번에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힘을 보여줄 겁니다. 어쨌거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제 에이치비엠 쓰리 생산량 폭증 이런 걸 묶여가지고 이렇게 폭등을 했는데, 그 뒤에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요 정도 구간, 이 상승의 절반 구간 정도까지는 이제 기술적으로 여기 지지라인이 실제 이제 있기도 하였고요. 이제 기술적으로 나올 수 있는 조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웬걸, 이때 하필이면은 어쨌거나 이제 반발 매수가 팔 일날에 나와주긴 했어요. 근데 요때 시장 상황을 따져본다고 하자면은 이 공매도 금지 요거로 인해서 이 변동성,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심했고, 이제 십사 시 요때 이차 전지주들이 대거 하락이 나오면서 하, 대부분 이제 대부분의 그런 종목들의 하락 동조화가 나왔어요. 공포심리 때문인 거죠. 그래서 제가 예상하기를 다음날에는 반발 매수세가 이전처럼 나와주겠거니 했는데, 이제 다음날에 또 이제 역대급 재료가 터져버렸어요. 파두 실적 발표 이게 나왔죠. 이게 굉장히 유명한 거였는데, 어, 총 매출이 삼억이었습니다. 이 친구들이 상장을 한 지 삼 개월이 된 회사인데, 그리고 일조 오천억이었어요. 뭐가? 시총이. 근데 실적이 삼억이다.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팹리스 기업인데 에스케이 하이닉스에다가 납품을 하는 그런 기업이었어요. 근데, 어, 이 분기, 올해 이 분기부터 그 하이닉스발 매출이 빵으로 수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전에 몇백억씩 하던 매출이 갑자기 이런 꼬라지가 나게 된 거였죠. 어쨌거나 이 신규 상장 기업은 실적을 숨겨도 돼요. 그러니까 속이는 게 아니라 발표를 안 해도 됩니다. 의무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갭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장난질을 쳤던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됐냐면은 일단 동종 반도체, 같은 반도체 업계이기도 하고, 그리고 신규 상장 종목들의 이제 하방 압력이 꽤나 강하게 가해졌어요. 이 파두 때문에. 그래서 이런 추가 하락이 일어났다라고 보시면 돼요. 더군다나 여기에 또 이제 대외적으로 어떤 게 있었느냐, 이제 셧다운 이슈 이게 다시 불거지기도 했고요. 근데 이 부분은 이제 해소가 됐죠. 그래서 걱정할 필요가 없고, 이제 긴축도 완전히 끝난 거라고 사람들이 인식을 하고 있어요. 씨피아이가 잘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제 슬슬 시장에서 이제 덜 공포스러워하는 그런 분위기로 전환되고 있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냅두기만 하더라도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워트라는 친구는 이제 이십 년 넘게 흑자였던 기업이었어요. 굉장하죠. 그러니까 이런 거와는 전혀 다르다. 그냥 단순 공포 심리로 인한 하락이었다라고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장 마감 때 이런 식으로 매수세가 들어와 준 것도 그렇고, 이제 기준선을 점점 높인다라는 게 이제 회복을 나타내는 시그널이니까요. 뭐 당장 뭐 다른 이, 요 정도 빠졌다고 해서 뭐 너무 이제 아 뭐 더럽게 못 가네 이렇게 생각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이제 시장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상승장으로 바뀌려는 그런 산타랠리, 산타랠리를 보이려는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재료가 있으면 상당수의 종목들이 이제 상승을 잘 해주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먹거리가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괜찮은 먹거리의 종목들 추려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 드리려고 해요. 신청하시는 방법, 받아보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화면 상단 위에 보이시는 저 번호, 제 개인 번호인데 이쪽으로 숫자 오 보내주시면 돼요. 뭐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으니까요. 편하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뒤에 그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안내 드리고, 왜, 왜 에이치비엠 쓰리, 에이치비엠 이쪽에 엮여 있는 종목들이 그렇게 강력한지, 왜 추세가 깨질 수가 없는지 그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구독자 이벤트로 단기 수익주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이 선물로 드리는 종목이니만큼 당연히 수익 나는 것들 위주로 드리겠죠. 선별 방식은 보통 이래요. 이런 식으로 검색식으로 간단하게 걸러내거나 기업 아이알 담당 미팅, 기타 등등 다양하고요. 이 보통은 저와 저희 팀원들이 갈려나가면서 결과치를 뽑아내는 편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이 피와 땀이 들어간 종목들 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찝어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노심초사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저한테 가끔 이 검색식을 요구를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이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뭐 대단한 거 안 씁니다. 그냥 간단하게 거를 거 거르고 넣을 거 넣은, 진짜 검색식 조금만 공부했다 싶으면 안다면 진짜 누구나 사용하는 그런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중요한 거는 이 검색식이 아니라 이 사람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들어간 지표들을 완전히 이해해야지 시너지가 백 퍼센트 나오면서 종목들을 잘 판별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내용이 뭔지도 모르는 검색식 가져다가 쓴다고 갑자기 막 주식에 걸, 절세 고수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드리는 종목 받으세요. 어차피 매수 사유도 다 알려드려요. 이거 받다 보면 저절로 실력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올바른 종목들만 담게 되니까요. 자, 너무나 당연하게 비중이 더 크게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도 보수적으로 일단 삼십 퍼센트 잡고, 이 진입가 손절가, 이게 정말 중요하죠.
이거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떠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신청 주신 차례대로 한 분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소 답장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하신 제 구독자님들 보고 계신 거고, 물론 참여도와 시드에 따라 다르지만 다들 적지 않은 수익 챙겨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를 기존에 지켜봐와 주신 분이면 상관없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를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저를 믿으시던 안 믿으시던 이전부터 꾸준히 수많은 구독자분들께 정보 제공, 종목 제공 계속해서 해오고 있고요. 이미 결과치로 모든 걸 증명해왔습니다. 이 시장에는 백 퍼센트라는 게 없기 때문에 이 무조건 수익만 낼 수는 없어요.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수익을 백 퍼센트 낼 수 없다라는 거. 만약에 제가 그런 능력이 있으면은 지금 워렌 버핏 대신 제가 유명해져가지고 제 명언이 인터넷에 떠들고 있었겠죠? 안 그래요? 자, 다 다만 확실하게 단언할 수 있는 거는 저는 꽤나 높은 승률로 기계같이 투자해오고 있어요. 원칙을 정해서 그대로 간단 말이에요. 시행 횟수를 흘리면서 확실하게 재산 불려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게 정말 안타까운 건데, 많은 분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진짜 간단해요. 지금 너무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까 정크 가짜 정보들이 너무 많아지고 이 투자 원칙에 있어가지고 이게 유지가 안 돼요. 꾸준하지가 못해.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이 사람의 본성이라는 이게 진짜 수익이라는 완전 대척점에 놓여 있어요. 이거를 최대한 버려야 되는데 이 돈을 잃으시는 분들은 항상 이 굴레에 갇혀 계세요. 그 흐름을 벗어나야 되는데 뭐 조금 내려갔다 싶으면 막 일일비 해가지고 막 투매에 동참하고 이러면은 수익이 날래야 날 수가 없어요. 도망갑니다, 수익이. 그러니까 이 굴레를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좋은 멘토를 만나는 거예요. 답 나왔죠? 그냥 저한테 받아보시면 돼요. 수익 나는 종목 여러 번 챙겨보다 보면은 알아서 나쁜 버릇은 저절로 고쳐집니다. 손절가, 익절가 제가 제시하는 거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은 알아서 몸에 투자 바이오 리듬이라는 게 저절로 생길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현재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든지 간에 바로 이 에이치비엠 쓰리 테마 혹은 실제 사업 사이클 안에 있는 종목들이 왜 우상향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 에이치비엠 쓰리라는 거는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 칩에 들어가는 아주 필수 불가결한 부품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에이아이 반도체 자체의 생산량 그리고 수요 등이 폭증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주 자연스럽게 이 에이치비엠 쓰리의 생산량과 수요 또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두 친구의 가격이 폭등하면서 그 하위 단계에 있는 이 에이치비엠 쓰리의 공정 value chain 내 기업들이 수혜를 보게 될 건 아주 자연스럽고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시야를 넓게 가지도록 해가지고 이 에이아이 반도체의 총 생산량, 생산량, 이게 핵심일 거예요. 이 단어 그 자체에서 알다시피, 아실 수 있다시피 이 에이아이 반도체는 에이아이 기술이 들어가는 모든 전자기기, 뭐 예를 들어서 이 전기차, 뭐 아이오티 이런 게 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기술의 집약체인 겁니다. 당연히 이 에이아이 산업에 비례해서 커지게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전기차 이번에 어, 시장이 좀 괜찮아지니까 전기차 매출도 폭증을 했고, 이 아이오티라는 거는 모르시는 분 없겠지만 혹시 모르실까봐 이야기를 하자면 이거 인터넷 사물입니다. 그냥 인터넷에 들어가는 모든 전자제품을 아이오티라고 해요. 이런 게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앞으로. 그리고 실제 이 에이아이 서버의 출하량, 이게 전년 대비 오십일 퍼센트가량 폭증했었고, 특히 또 이 전체 반도체 시장에서 에이아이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올해 칠 퍼센트 정도 돼요. 그리고 이십칠 년 정도에는 십육 퍼센트까지 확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돼요. 오, 뭐, 생산, 이 상승 폭도 별로 크지 않고 이 수치 자체도 너무 적은 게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은 이제 한쪽 면만 바라보시는 거고요. 네, 앞으로 기술의 발전, 그런 것들이 이 에이아이를 포함한 아이오티 기기들로 이런 생산량, 그리고 기존에 있던 기계들을 대체하는 일이 계속해서 벌어질 거예요. 실제로도 그러고 있고요. 그러면 이 앞으로 반도체 중에서 이 에이아이 반도체 점유율이 자연스럽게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아직도 칠 퍼센트다? 이, 그 중요성은 시장에서 이미 인식을 했는데, 이렇다라고 하는 거는 에이아이 반도체가 시장에서 오래오래 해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장기적으로 중장기 추세를 형성할 수 있다라는 거죠. 당연히 상승 추세겠죠. 그렇듯 이렇게 에이아이 산업 자체는 계속해서 커질 거고, 괜히 이번에 이 에이엠디가, 이 친구도 에이아이 반도체 칩 만드는 회사이죠. 이번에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은 에이아이 반도체 칩의 매출 전망을 상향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칩이 더 많이 필요할 것이다. 그러니까 더 만들 거다. 이렇게 언급을 한 거예요. 이게 시장이 조금 안 좋을 때 발표가 되었었는데, 어, 어떻게 보면 트리거성 재료로 반도체들이 다시 반등을 하는데 그런, 어, 하나의 방아쇠 역할을 했었던 그런 재료예요. 근데 조금 더 깊게 보자라고 하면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수 있다. 에이아이 산업은 계속 커질 거기 때문에 제가 앞서 설명드린 이 내용의 집약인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거를 맞춰 따라가기 위해서 삼성전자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이재용 회장이 아주 사활을 걸었죠. 거의 오십 조대 시설 투자를 감행을 하고 있어요. 무슨 시설 투자냐? 바로 에이치비엠 생산이죠. 당장 이제 당장 눈앞에서만 두 배 넘는 이 점 오 배 에이치비엠 생, 에이치비엠 쓰리 생산을 한다라고 했고, 또 당장 지금 일 조 정도의 이 에이치비엠 쓰리 생산, 어, 장비 요거를 확보를 했어요. 어떻게 보면 진짜 물 들어올 때 노를 젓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전에 이 삼성 디스플레이 소유였던 이 천안 공장, 여기를 에이치비엠 쓰리 생산 라인, 생산 라인으로 돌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정말 여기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에이치비엠 쓰리에. 괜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매출 전망이 계속 상향될 거고, 이 에이아이 기술을 독점을 할 수는 없겠지만은 모든 지금 기업들, 뭐 구글, 엔비디아 등등 업계에서 일 위가 되기 위해 서로 박터지게 싸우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에이아이 산업 이쪽이 너무나 뛰어나기 때문에 그 에이아이 산업의 기반이 되는 게 클라우드 사업이거든요. 그 클라우드 사업 또한 무지막지하게 성장을 이끌어내고 있어요. 지금 아마존도 오십 조 넘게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클라우드 쪽에. 우리나라 쪽에만 팔 조를 투자한다 했고. 그래서 이렇게 에이치비엠 쓰리 생산량이 이렇게 늘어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부품, 공정 라인에 있는 기업들은 혹은 종목들은 이런 밝은 산업 전망에 따라서, 그리고 실제 생산량, 공급량 이런 거에, 이런 수치에 따라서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애초에 반도체 차트를 보면은 좀 완만하게 올라가는 경험, 경향이 있어요. 이 정도 올라갔다가 이 정도 떨어졌다가 이 정도 올라갔다가 이 정도 떨어졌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런 구간들, 이런 잔파동 구간들 같은 거에 일희일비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추세가 꺾였는지 안 꺾였는지 그것만 확인하면 돼요. 설령 추세가 꺾였다고 하더라도 이 생산 라인, 이 value chain 내에 있다라고만 한다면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기업 자체의 가치는 변동이 되지 않았는데 그렇게 주가가 쓸데없이 하락을 한다? 이거는 과매도 구간으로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진짜 잔파동 같은 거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그저 편하게 흐름 지켜보시길 바랄게요. 진짜 정말로 결국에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 제가 마지막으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이고요. 종목 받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지금 여기 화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 있지 않습니까? 이쪽으로 숫자 오 남겨주시면은 자동으로 신청되셔가지고 제가 선별해 놓은 종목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꼭 종목 받으셔가지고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서 추가 예수금으로 좋은 종목 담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장 파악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양시장 모두 어제에 이어서 상승 흐름을 그대로 이어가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보면 둘 다 이런 식으로 갭상승을 해가지고 차익 실현이 나오지 않은 채 현 구간을 최대한 고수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 이제 이천오백까지 오늘 뚫어줬으면 좋았을 법한데 그게 좀 무리한 상승은 어쨌거나 차익 실현 이걸 부르기 때문에 지금 이 현상 아주 좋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전과 같은 분위기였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주르륵 빠졌을 텐데 계속해서 이 상승의 단계를 높여가는 걸 보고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걸 보면은 이전 요 하락장에 대한 이러한 하락폭들 전부 회복해 줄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일단은 이 이백이십사 일선 상에서 저항이 한번 작용한 걸로 보이는데 지금 상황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뚫어줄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일단 따져보자고 하자면은 어제 제가 씨피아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컨센을 하회를 했죠. 컨센서스를. 그래가지고 연준의 긴축 종료 기대감 이게 굉장히 불거지면서 금리 이 년물이든 십 년물이든 이 미국채 금리가 이제 급락을 했어요. 그러면 이게 뭔 뜻이에요? 바로 위험자산이 이제 선호가 된다. 쉽게 말하면 주식장이 선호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제 미증시도 실제로 엄청나게 많이 올랐고 지금 씨피아이가 이번에도 이제 잘 나와주면서 완전히 이 긴축에 대한 우려는 사라진 걸로 보고 있습니다. 또 이제 불안불안했었던 이런 실적 시즌, 이것도 어쨌거나 마무리가 잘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장은 어떤 거에 영향을 받을까 하고 따져본다라고 하면은 이제 정치, 어, 지정학적 리스크, 지정학적 변수, 이런 이제 외생 변수, 이런 것들의 영향권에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반대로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러한 리스크가 없다라고 친다라고 하면은 그냥 그대로 천천히 이전 낙폭을 회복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이제 저가이니까, 저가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추세를 형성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최대한 정치나 이런 지정학적 변수에 이제 신경을 곤두세워야 하셔야 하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일단 이전에 많이 하락했었던 친구들이 뭐 이차전지, 지금은 잘 가고 있죠. 이차전지, 그리고 바이오, 인터넷, 신재생 등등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묶어가지고 금리 상승의 피해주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런 친구들이 이제 좀 더 랠리를 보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달러 환율도 낮아져가지고 이전에 이제 공매도 금지 때문에 빠져나갔었던 이런 외국인 이제 유입도 굉장히 어, 원활해졌고요. 실제로 이제 국내 선물시장에 일조 원의 순매수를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요, 이 하락장 그리고 이 구간 내에서 있었던 악재들이 대부분 다 해소가 됐기 때문에 이제 별다른 호재가 없다고 하더라도 그냥 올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시장 분위기는 굉장히 좋다라는 거. 이제 유동성 또한 굉장히 풍부해졌기 때문에 이제 적당한 재료, 이제 모멘텀이 있어, 있다고 하면은 이제 어렵지 않게 상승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산타 랠리를 기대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로 반전이 됐어요. 시장 먹거리도 엄청 많아졌고요. 이전에는 하락장이, 하락장이었기 때문에 재료들이 대부분 단기적인 이런 시세 분출로 종료를 했지만 이제는 조금 추세적인 상승을 해줄 만한 종목들이 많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거나 이제 많이 눌려있던 종목들, 요런, 요런 섹터 내에 이, 이, 있는 종목들이 대부분이었겠죠. 요런 섹터 내에 있는데 모멘텀이 있었지만 시장 분위기로 인해 눌려있던 종목들, 그런 것들 이제 추려가지고 이제 조만간 출발을 할 테니까요. 그런 것들 추려서 이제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구독자, 시청자분들께요. 지금 화면 상단 위에 보이시면 저 전화번호가 있을 텐데 제 개인 번호고요. 이쪽으로 숫자 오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신청되셔서 종목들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요. 편하게 신청 주셔가지고 종목 받아가시길 바랄게요.